안녕하세요 여러분. 노마드 인문산책 앞으로 두 번에 걸쳐서 노인과 바다를 다뤄보겠는데요. 여러분과 저의 지친 삶에 새로운 에너지를 보충해주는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어니스트 헤밍웨이의 노인과 바다, 너무도 유명한 작품이지요. 비교적 간단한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 책의 주인공은 팔십사 일 동안이나 물고기를 한 마리도 잡지 못했던 지독하게 운이 없는 산티아고 노인입니다. 그에게 유일한 친구이자 조수인 소년 마놀린의 응원을 받으면서 팔십오 일째 되는 날 평소보다 더 멀리 가서 고기를 잡기로 결심하고 바다로 나아갑니다. 그렇게 나아간 바다에서 산티아고는 마침내 팔십사 일의 불행을 다 보상받고도 남을 커다란 청새치를 낚시로 잡게 됩니다. 그러나 이 청새치는 노인이 타고 온 그 조그만 배로는 감당하기가 어려운 어마어마한 놈이었습니다. 가느다란 낚싯줄 하나로 서로 연결된 채 청새치와 늙은 어부는 삼 일간의 힘겨루기를 하게 됩니다. 노인의 늙은 몸을 뛰어넘는 강한 정신력 앞에서 마침내 고기는 저항을 멈추고 산티아고는 작살로 청새치를 찌르면서 오랜 싸움은 끝나게 되고 자신의 배보다 훨씬 큰 청새치를 옆에 달고 당당하게 돌아가려 합니다. 그러나 이내 노인은 청새치의 피냄새를 맡고 몰려온 상어떼들의 습격을 받습니다. 노인은 이번에는 고기를 지키기 위해서 상어떼와 치열한 싸움을 벌여야 했고 다섯 마리의 상어를 죽였으나 항구에 돌아왔을 때에는 청새치의 머리와 앙상한 뼈들만이 남아있을 뿐이었습니다. 노인은 사자꿈을 꾸면서 죽음과도 같은 깊은 잠에 빠져듭니다. 이 책을 읽지 않은 사람들도 이런 스토리 개요를 잘 알고 있을 겁니다. 그러나 여느 고전과 마찬가지로 이 책도 실제로 읽은 사람은 그리 많지 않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읽으면 좀 지루하게 느껴지기도 합니다. 저도 중학교 때 이 책의 만만한 부피를 보고 집어들어 읽다가 정말 재미없어 끙끙거리며 읽었던 기억이 납니다. 그러나 최근에 다시 이 책을 읽으면서 깊은 감동과 치유의 체험을 하게 되었고요. 그 감동을 오늘 여러분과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노인과 바다 하면 항상 인용되는 유명한 구절이 있습니다. 인간은 패배하도록 창조된 게 아니야. 인간은 파멸당할 수 있을지 몰라도 패배할 수는 없다. 자, 이 구절은 노인 산티아고가 청새치와 치열한 사투를 벌이면서 포기하지 않는 자신의 상황을 두고 한 말입니다. 한마디로 인간 삶의 치열함을 두고 한 말이죠. 이 소설의 제목 노인과 바다에서 이 바다가 가지고 있는 상징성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바다는 결국 우리가 살아가는 삶, 우리의 삶 속에 담겨져 있는 우리 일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바다가 그렇듯이 우리의 일상은 겉으로 보기에는 아주 평온해 보입니다. 그러나 그 평온해 보이고 그날이 그날처럼 보이는 그 일상이 사실 각자의 삶의 자리를 구체적으로 들어가다 보면 순간순간 치열한 전쟁터로 변해버립니다. 또 우리 일상은, 우리의 삶은 산티아고 노인이 팔십사 일 동안이나 한 마리도 고기를 잡지 못했던 것처럼 우리들도 지독하게 불운에 시달리기도 하는 자리입니다. 정말 하는 일마다 안 되고 나는 정말 저주받은 인생이 아닌가 싶을 정도로 그렇게 불행이 반복되기도 합니다. 뿐만 아니라 어떤 순간에 마침내 내가 대어를 낚았구나 라고 쾌재를 부르는 순간도 있습니다만은 그 다음 순간 셀 수 없는 상어들에 의해서 내가 힘들게 쌓아놓았던 것들이 여지없이 허무하게 무너지는 것을 넋을 놓고 바라봐야 하는 곳이 바로 또 그곳입니다. 어떤 경우든 그곳에서 살아남기 위해서는 우리는 무엇인가를 얻기 위해 정말 손바닥에서 피가 나고 온몸이 깨어질 것 같은 어려움과 고통을 감내해야 하는 그런 비장함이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설령 그 속에서 우리가 실패한다 하더라도 장렬하게 전사할 수 있는 그런 불퇴전의 정신이 있어야 한다는 것이지요. 이러한 삶의 고통과 어려움은 꼭 나라를 구하고 어떤 분야에 커다란 업적과 성취를 남기는 거창한 일에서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어떤 때에는 최소한 내 사랑하는 사람을 지키고 내 가정을 지키기 위해서 나에게 맡겨진 작은 일들을 위해서도 우리는 그 정도의 분투를 할 준비를 하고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더구나 우리가 사는 한국 사회는 얼마나 경쟁이 치열한 사회입니까? 한 직장에서 그저 평범하게 월급받고 생활하는 것도 결코 쉽지 않은 사회입니다. 수많은 갈등과 감정 노동이 따라야 하는 곳입니다. 성실함 그 이상의 치열함이 있어야 합니다. 외국인들이 우리나라에 오면 어디든지 바로 달려오는 배달 문화에 많이 놀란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런 배달 문화의 배경을 잘 생각해 보면 그 뒤에 자영업자들의 치열한 경쟁이 숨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너무도 치열한 생존 경쟁이 있기 때문에 더 빨리 그리고 더 편하게 소비자들에게 다가가야만 살아남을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한국 사회는 이처럼 각박하고 치열한 경쟁 사회인 것입니다. 이런 세상에서 살아가기 위해서는 자신이 타고 있는 배보다 훨씬 더 큰 청새치를 잡으려고 사력을 다하는 산티아고 노인의 그 정신력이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청새치를 잡으면서 그 노인이 자신의 결기를 보여주기 위해서 내뱉은 그 혼잣말을 우리도 자주 읊조릴 필요가 있는 것입니다. 인간은 패배하도록 창조된 게 아니야. 인간은 파멸당할 수 있을지 몰라도 패배할 수는 없어. 자, 이 말에 무슨 심오한 철학적인 의미를 부여하기보다는 우리의 힘으로 감당할 수 없는 우리 능력 범위 바깥의 일들이 늘 우리 가까이에 있고 어떻게 해서든지 그것을 감당하고 해결해야 하는 우리의 분투가 있어야 한다는 말로 금방 우리의 삶에 적용할 수 있는 말로 생각해야 할 것입니다. 우리가 노인과 바다, 이 단순한 소설이 무엇인가 확 다가오는 지점이 바로 이 부분입니다. 노인의 그 사투를 보면서 세상이라는 바다에서 그렇게 치열하게 살아가는 우리의 모습이 오버랩되어서 보이는 것이지요. 노인은 청새치와 치열하게 싸우면서 또 이렇게 말합니다. 그래도 난 인간이 무엇을 할 수 있고 무엇을 견딜 수 있는지 보여줄 거야. 저놈에게 말이야. 산티아고 노인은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 아무리 노력해도 아무리 애를 써도 성공하지 못할 수 있어. 그래도 말이야, 패배자, 비겁한 사람이라는 소리를 듣지 말아야지. 설령 그렇게 열심히 살다가 내가 실패자라는 낙인이 찍힐 수도 있어. 그렇게 열심히 살아가다가 흔적 없이 사라질 수도 있어. 그렇지만 삶의 어려움 앞에서 도망하고 포기한 자라는 소리를 들으면 안 되지. 적어도 내 자신에게 부끄러운 사람은 되지 말아야지. 최소한 말이야, 나는 폭풍우처럼 몰아치는 내 삶의 문제들 앞에서 최선을 다해서 견디고 참아내고 다리를 땅에 탁 붙이고 온몸으로 폭풍에 맞서 견뎌내는 인간이라는 것 말이지. 여기 인간의 존엄성이 있는 것입니다. 치열한 청새치와 상어와의 사투를 벌이고 그리고 사자 꿈을 꾸면서 죽음 같은 깊은 잠에 빠져있는 노인 산티아고로 이 소설은 끝이 나게 되는데요. 그런 노인을 실패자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그 뼈만 앙상하게 남은 청새치를 보면서 그 노인의 삶의 투쟁과 도전에 깊은 경의를 표하게 되는 것이지요. 때로는 견디는 것밖에 할 수 없을 때가 있죠. 우리 앞에 가로막혀 있는 것들 또는 우리가 치열하게 싸워야 되는 것들 덩치가 다 큽니다. 우리보다 힘이 센 것 같습니다. 그래서 불안하고 두렵습니다. 그런 것들을 마주할 때는 그저 다리에 힘을 확 주고 또 고기를 잡고 있는 그 낚싯줄을 악착같이 붙들고 있어야 되는 것이지요. 손이 패이고 피가 나오고 아프겠지요. 그러면 노인이 그랬던 것처럼 어깨로 낚싯줄을 올려놓고 온몸으로 버텨내야지요. 우리가 세상에 보여줄 수 있는 가장 큰 무기는 버티는 겁니다. 어차피 내가 세상을 다 통제할 수는 없는 법이지요. 그냥 버텨야지요. 사실 이 산티아고 노인은 이 글을 쓴 어니스트 헤밍웨이의 분신이라고 보아도 좋을 듯합니다. 그도 낚싯배를 타고 청새치를 잡는 것을 아주 즐겨했습니다. 여러 번 부상을 입으면서도 또다시 낚싯배에 오르기를 주저하지 않았습니다. 실제로 지금도 쿠바의 하바나에서는 헤밍웨이 청새치 낚시대회가 열릴 정도입니다. 헤밍웨이는 심하다 싶을 정도로 마초적인 삶을 살았던 사람이었습니다. 사냥과 낚시, 모험을 즐겼고요. 일, 이 차 세계대전에 참여했습니다. 내란이 한창인 스페인을 여행하면서 그것을 바탕으로 누구를 위해 종을 울리나라고 하는 소설을 쓰기도 했습니다. 젊은 시절 아프리카 대륙을 휩쓸며 사냥에 탐닉했고요. 카리브해의 돈키호테라고 불릴 만큼 열정이 끌어넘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평생에 사고를 서른두 번 당했고요. 질병은 서른여섯 번 앓았다라고 합니다. 그 중에서 비행기 사고가 두 번 있었고 뇌진탕이 다섯 번이 있었다고 합니다. 전장에 나가 다리에 이백 개가 넘는 파편이 박혔어도 알려진 것만 다섯 번의 전쟁에 참여했습니다.
그의 삶은 그저 도전과 고난, 고통의 연속이었습니다. 그는 자신의 힘으로 감당할 수 없는 그런 많은 문제들 앞에 뛰어들어 투쟁하듯이 치열하게 살아가다가 그 말년에 쓴 책이 바로 이 노인과 바다입니다. 그러니 오늘 우리가 이 책을 읽을 때 세 가지 차원이 오버랩이 되는 것이죠. 자신의 배보다 훨씬 더 큰 길이 오 미터가 넘는 무게가 칠백 킬로그램 이상이 되는 그 청새치와 사투를 벌이는 그 산티아고 노인. 평생을 자신의 몸이 부서지도록 험한 곳을 찾아다니며 치열하게 도전과 모험의 삶을 살았던 작가 헤밍웨이의 삶. 그리고 오늘 우리의 삶에서 우리의 몸보다 우리의 정신의 크기보다 훨씬 더 큰 삶의 문제들, 난제들 앞에서 싸우며 견뎌내야 하는 독자들, 즉 여러분과 저의 삶. 사실 우리 인생은 다 설명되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 내가 여기에 왜 있는지, 왜 이것을 해야 하는지 그것이 다 이해되면 훨씬 살아가기가 편할 것 같은데 그런 것들을 차분하게 다 정리하여 이해되기도 전에 삶은 많은 문제들 속으로 우리를 몰아쳐 갑니다. 어떨 때는 그래서 당위성도 모르겠고 사명도 의미도 잘 모르겠고 내 힘으로 너무 감당하기도 어렵게 느껴지기도 합니다. 그때 자신의 손에 살이 터지도록 청새치와 연결된 그 낚싯줄을 놓지 않았던 산티아고 노인의 그 치열한 투쟁과 인내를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